아래 사연은 조금 후 만나실 78세 김순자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오랜 세월 당뇨로 고생하시다 약도 식단도 운동도 모두 해보셨지만 혈당 하나 잡지 못해 매일 지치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식사 전에 단 한 가지 습관을 바꾸면서 몸의 반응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 변화의 비밀은 특별한 약이 아니라 오늘 소개드릴 혈당의 속도를 조절해주는 천연 완충제, 바로 식전 단백질의 힘이었습니다. 먼저 김순자 여사님을 모시고 사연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김순자입니다. 17년 동안 혈당 하나 잡지 못했었습니다. 약을 바꿔도 식단을 바꿔도 운동을 늘려도 공복 혈당은 늘 140에서 멈춰 있었어요. 진료실마다 기록지는 빽빽했지만 수치는 늘 거기서 거기였습니다. 검사 결과표를 받아들고 나올 때마다 이번에도 달라진 게 없구나 하는 생각뿐이었죠. 몸은 점점 무거워지고 식사만 해도 졸음이 쏟아지고 아침마다 손끝이 저려왔습니다. 그때부터는 밥이 아니라 숫자와 싸우는 인생이 됐습니다. 저처럼 오래 당뇨를 앓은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하루 3번 약을 챙겨 먹고 탄수화물은 줄이고 채소 위주로 먹어도 혈당이 내려가지 않아요. 몸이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는지, 의지가 약한 것도 아닌데 수치는 조금도 변하지 않아요.
말을 안 듣는지.
그럴 때마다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그런데 뜻밖에도 문제는 먹는 양도 종류도 아니었습니다. 진짜 이유는 순서와 타이밍이었습니다. 제가 이 사실을 처음 들은 건 김진수 박사님 권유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동네 슈퍼나 편의점에서도 쉽게 살 수 있는 이걸 식사 15분 전에 먹으라는 말씀이셨어요. 그게 바로 무가당 두유였습니다. 처음엔 믿기 어려웠습니다. 두유 한 팩으로 혈당이 나아질 리가 있을까? 하지만 선생님이 덧붙인 설명이 인상 깊었습니다. 당뇨는 식사 후보다 식사 전에 달려 있습니다. 위가 텅 비어 있을 때 혈당이 가장 불안정하거든요. 그때 단백질과 지방이 살짝 들어가면 혈당이 급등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그날 집 근처 슈퍼에 들렀습니다. 가격은 1,000원, 커피 한 잔보다도 저렴했죠. 그렇게 시작된 작은 습관이었어요. 식사 전 15분, 무가당 두유 한 팩.
이 단순한 행동이 제 고통스러웠던 17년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첫날엔 별 차이를 못 느꼈습니다. 그런데 3일째 되는 날, 식사 후 늘 오르던 혈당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더군요. 식후 피곤함도 줄었고 무엇보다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이게 뭐라고 싶었죠. 하지만 의사 선생님의 말처럼 혈당은 순간의 폭을 줄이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혈당이 오르는 속도와 내리는 속도의 균형. 그걸 잡아주는 게 두유였습니다. 두유는 탄수화물이 거의 없고 식물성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이 많아요. 이게 위 속에서 살짝 막을 형성해서 밥을 먹어도 포도당이 천천히 흡수되게 만듭니다. 그 과정에서 인슐린이 급하게 분비되지 않으니 당이 급등하지 않죠. 결국 혈당을 조절하는 힘은 약이 아니라 식전 15분의 습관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너무 기뻐서 식사 때마다 이 15분을 지켰습니다. 식탁에 앉기 전에 물 대신 두유를 꺼내 마시고 천천히 한 모금씩 넘겼습니다. 이건 다이어트도 아니고 참을 필요도 없는 습관이었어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몸이 좋아지니 저절로 하게 되더군요. 놀라운 건 그 다음입니다. 한 달 뒤 건강검진에서 공복 혈당이 20 이상 떨어졌습니다. 약도 줄지 않았고 운동도 그대로였는데 딱 하나 바꾼 건 두유 한 팩뿐이었습니다. 그때 알았습니다. 혈당은 무엇을 먹느냐보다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걸. 당뇨 환자 대부분은 채소, 보리밥, 현미 같은 섬유질 음식에 집착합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그런데 나이 들수록 그 방법은 한계가 있어요. 장이 약해지고 소화 속도도 느려지니까 건강식이 오히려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소화가 쉬운 단백질 위주로 속을 먼저 채워주는 아침 습관이 필요한 걸 깨달았습니다. 그게 바로 무가당 두유입니다. 이제 저는 그걸 혈당 완충제라고 부릅니다. 음식이 들어오기 전에 미리 방패를 세워주는 거죠. 그리고 그 방패 하나가 저의 17년의 고통을 멈추게 했습니다.
김 여사님, 감사합니다. 여사님의 말씀은 단순히 한 사람의 경험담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내분비내과 전문의 김진수입니다. 혈당을 안정시키는 원리는 과학적으로 이미 입증되어 있습니다. 식전 단백질 섭취가 혈당 급등을 완화한다는 연구 결과는 국내외 의학학회에서도 여러 차례 발표되었습니다. 하지만 실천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유는 너무 간단해서 설마 하는 생각으로 믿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하시면 왜 이 단순한 습관이 당뇨를 완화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하루 중 언제 어떤 방식으로 섭취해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특히 두유와 함께 먹으면 혈당 안정 효과를 높이는 또 하나의 음식까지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비싼 건강식품도 극단적인 식단도 필요 없습니다. 단돈 500원에서 1,000원 하는 두유 한 팩과 그 한 가지로 몸이 바뀌는 놀라운 경험을 알게 되실 겁니다. 저는 30년 동안 환자들을 진료하며 수많은 식단과 약을 봤습니다. 하지만 결국 사람을 바꾸는 건 꾸준히 할 수 있는 가장 단순한 습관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그 방법을 여러분께 나누려 합니다. 당뇨를 앓고 있으시거나 주변에 당뇨 환자가 있으시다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환자분께 공유해 주십시오. 당뇨는 의지가 약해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정말 열심히 해도 잘 관리한다고 해도 혈당이 쉽게 조절되지 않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혈당 제어 장치가 천천히 둔해집니다. 음식이 들어오면 췌장이 인슐린을 만들어내죠. 그런데 그 인슐린이 예전처럼 제때 충분히 반응하지 못합니다. 이걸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문은 있는데 열쇠가 녹슬어 버린 겁니다. 혈당이 들어오라고 노크를 해도 몸이 그 신호를 못 알아듣는 거죠. 젊을 때는 근육이 많아서 포도당이 들어갈 자리가 넉넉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근육이 줄어들고 그 자리가 지방으로 채워집니다. 포도당이 들어갈 공간이 좁아지니까 혈당은 계속 혈관 속을 떠돌게 됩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음식의 순서와 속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음식을 먹는데 집중하지만 혈당은 무엇을 먹느냐보다 언제 어떤 순서로 먹느냐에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밥을 먼저 먹고 반찬을 나중에 먹으면 포도당이 빠르게 흡수돼 혈당이 급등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단백질이나 지방이 먼저 들어가면 그 뒤에 들어온 탄수화물의 흡수가 늦춰집니다. 이 차이 하나가 식후 혈당을 20에서 40이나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 위와 장의 움직임이 느려집니다. 음식이 내려가는 속도가 늦어지니까 식사량이 조금만 늘어도 배가 더부룩하고 소화가 덜 된 음식이 장 속에 오래 머무르게 됩니다. 이때 갑자기 탄수화물이 들어오면 혈당은 출렁이고 인슐린은 과하게 분비됩니다. 결국 몸이 스스로 균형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이런 이유로 당뇨 환자들이 흔히 하는 실수가 있습니다. 밥은 줄였으니 괜찮겠지. 단 건 안 먹으니 이제 안전하겠지. 하지만 정작 식사 속도나 순서는 그대로인 경우가 많습니다. 몸은 예전보다 훨씬 천천히 움직이는데 먹는 리듬은 그대로 빠르니 혈당이 안정될 틈이 없는 겁니다.
혈당 조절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음식의 종류보다 시간과 순서입니다. 한 끼를 대하는 리듬이 달라져야 합니다. 밥상 위 음식의 배치를 조금만 바꿔도 혈당 그래프의 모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저는 오랜 진료 중에 이런 환자분들을 수없이 봤습니다. 식단표는 완벽한데도 수치가 내려가지 않는 분들. 공통점은 속도였습니다. 빨리 먹는 습관, 식사 전 공복 상태로 바로 밥을 먹는 습관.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공복 상태에서 바로 탄수화물이 들어가면 몸은 깜짝 놀라며 인슐린을 급하게 분비합니다. 이때 혈당이 급등하고 이후 급격히 떨어지며 피로감이 오죠. 그래서 식사 후 졸음이 생기고 오후엔 손발이 차가워집니다. 결국 혈당을 안정시키려면 공복 시간을 완화시켜주는 완충 구간이 필요합니다. 바로 그때 들어가는 게 식전 15분의 한 팩입니다. 이 단순한 구간이 몸의 반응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줍니다. 이건 단순한 음식 조절이 아니라 몸의 리듬을 되돌리는 방법입니다. 식전 두유가 그 리듬을 만들어주는 첫 번째 열쇠라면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아침에 힘을 채워주는 음식입니다. 특히 하루 중 혈당 변동이 가장 큰 아침에는 이 음식 하나만 바꿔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다음으로도 제가 말씀드릴 이야기가 바로 그것입니다. 두유와 함께 먹었을 때 혈당 안정 효과를 훨씬 높여주는 그 한 가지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전 15분의 무가당 두유는 혈당의 급등을 막아주는 첫 번째 방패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 음식을 더하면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그 음식은 바로 계란입니다. 계란은 단순한 아침 반찬이 아닙니다. 당뇨 환자에게는 혈당의 속도를 조절하는 천연 완충제입니다. 두유가 부드럽게 위를 감싸서 포도당의 흡수를 늦춰준다면 계란은 그 다음 단계에서 인슐린의 분비를 완만하게 도와줍니다. 많은 분들이 계란을 콜레스테롤 걱정 때문에 멀리하지만 최근 의학 연구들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노년층에서 하루 한 개의 계란은 오히려 혈당과 혈압을 안정시키고 근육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계란 속 단백질이 완전 단백질이기 때문입니다. 필수 아미노산이 고르게 들어있고 소화 흡수율도 90% 이상입니다. 즉, 몸에 힘을 채워주면서도 혈당을 불안하게 하지 않는 음식이라는 뜻입니다. 무가당 두유와 계란의 궁합은 아주 단순합니다. 하나는 식물성, 하나는 동물성 단백질이죠. 이 두 가지가 만나면 포만감이 오래가고 식사 중 탄수화물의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그 결과 혈당 그래프가 완만하게 이어집니다. 올랐다가 뚝 떨어지는 롤러코스터 같은 그래프가 아니라 잔잔한 파도처럼 부드럽게 움직이는 거죠. 저는 이 조합을 아침 완충 습관이라고 부릅니다. 무겁고 복잡한 건강식보다 훨씬 실천하기 쉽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무가당 두유 한 팩, 그리고 따뜻한 반숙 계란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건 약도 아니고 별다른 요리도 필요 없습니다. 식탁 대신 머그컵과 작은 접시 하나면 됩니다. 왜 반숙이 좋을까요? 반숙은 완숙보다 소화가 훨씬 편합니다. 위가 약해진 시니어분들은 완숙처럼 단단한 흰자를 분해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반숙 상태의 노른자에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살아있어서 혈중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걸 막는 역할을 합니다. 즉, 반숙은 소화가 부드럽고 흡수도 빠른 형태입니다. 하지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거나 담낭 췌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노른자를 반만 드시거나 흰자 위주로 섭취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두유는 식사 15분 전에, 계란은 식사 바로 직전에 또는 첫 한 입으로 드세요. 이 순서가 위에서의 소화 흐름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두유가 위 점막을 보호하고 계란이 들어가면서 천천히 위 배출 속도를 조절합니다. 그 사이에 밥이나 반찬이 들어오면 혈당 상승은 완만하게 진행됩니다. 이 방법은 식단을 바꾸는 게 아니라 몸의 리듬을 되돌리는 겁니다. 특히 아침 공복 혈당이 높거나 식후 피로감이 심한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두유 한 팩과 반숙 계란 한 개. 그 단순한 조합이 혈당을 하루 종일 일정하게 만들어줍니다. 무엇보다 좋은 건 꾸준히 하기 쉽다는 점입니다. 비싼 보충제나 건강식품이 아니니 부담이 없습니다. 어디서든 구할 수 있고 준비 시간도 5분이면 충분합니다. 이건 치료제가 아니라 생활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그 꾸준한 반복이 몸의 균형을 다시 세워줍니다. 또 하나 기억하실 게 있습니다. 찬 두유, 찬 계란은 위를 놀라게 하므로 가능하면 따뜻하게 해서 드세요. 미지근한 두유 한 팩과 따뜻한 반숙 계란. 이 두 가지가 들어가면 위가 안정되고 장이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소화가 훨씬 편해집니다. 이제 식사 후에 졸음이 오거나 손끝이 찌릿한 증상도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당뇨는 수치의 병이 아니라 리듬의 병입니다. 두유와 계란은 그 리듬을 되돌려주는 가장 단순한 방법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매일 아침 약 대신 두유 한 팩과 계란 한 개만 챙기세요. 그게 약보다 더 꾸준히 몸을 바꿉니다.
이건 거창한 처방이 아니라 생활의 작은 변화입니다. 몸이 편해지고 마음이 안정되는 진짜 혈당 관리의 출발점이죠. 이제 남은 건 언제, 얼마나, 어떻게 먹으면 가장 효과가 좋은가입니다. 지금부터 그 세 가지 원칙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두유와 계란의 조합은 단순해 보이지만 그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지켜야 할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언제 먹느냐가 절반입니다. 두유는 식사 15분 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이유는 이 15분 동안 위가 부드럽게 열리고 혈당이 급하게 오르지 않도록 완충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바로 밥을 먹으면 당이 한꺼번에 들어오면서 인슐린이 급하게 분비됩니다. 그럼 식사 후 피곤함, 졸림, 손끝, 저림 같은 증상이 생깁니다. 하지만 두유로 미리 속을 적셔주면 당이 천천히 흡수되어 몸이 훨씬 안정됩니다. 계란은 그 다음입니다. 두유를 마신 뒤 10에서 15분 후 식사 시작 직전에 드세요. 밥이나 반찬이 들어오기 전 계란의 단백질과 지방이 위 안에 부드러운 막을 만들어줍니다. 이 막이 포도당의 흡수를 늦추고 혈당이 오르는 속도를 일정하게 잡아줍니다. 이때 중요한 건 너무 찬 상태로 먹지 않는 것입니다. 찬 음식은 위 근육을 순간적으로 수축시켜 오히려 소화를 늦추고 복부 팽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두유, 따뜻한 반숙 계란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둘째, 얼마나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두유를 한 번에 마셔버리는데 그보다는 천천히 한 모금씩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위가 음식을 인식할 시간을 벌어주는 데 있습니다. 위에서 포만감을 느끼는 신호가 올라오려면 10분 정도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두유를 3에서 4분에 걸쳐 천천히 마시면서 몸이 따뜻해지는 걸 느껴보세요. 그 순간 이미 위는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계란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입에 삼키기보다 천천히 꼭꼭 씹어 넘기세요. 단백질은 꼭꼭 씹을수록 소화 효소가 잘 작용합니다. 씹는 횟수가 늘어날수록 포만감도 커지기 때문에 결국 밥의 양을 줄이지 않아도 혈당이 덜 오릅니다. 셋째, 무엇과 함께 먹느냐가 결과를 결정합니다. 두유와 계란을 드셨다면 그 뒤 식사에서 중요한 건 탄수화물의 질입니다. 흰쌀밥보다는 잡곡이나 현미밥처럼 섬유질이 들어있는 밥을 선택하세요. 이 섬유질이 위에서 두유와 계란이 만들어 놓은 막과 만나 포도당의 속도를 한 번 더 늦춰줍니다. 그리고 식사 중간중간 물을 조금씩 나눠 마시세요. 물을 한 번에 많이 마시면 위가 확장되면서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음식이 빨리 내려가 혈당이 다시 출렁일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3번 이상 나누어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단 음료나 후식은 식후 2시간 이후로 미루세요.
식후 바로 디저트를 먹으면 그동안 잘 쌓아 올린 혈당의 균형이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특히 식후 커피에 설탕, 크림을 넣는 습관은 혈당뿐 아니라 중성지방 수치까지 끌어올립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을 꾸준히 실천하면 혈당 수치가 완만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하루 중 피로감이 줄고 식사 후 졸음도 거의 사라집니다. 혈당 조절은 단기간의 싸움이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 균형을 되찾을 때까지 이 단순한 순서를 반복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환자분들께 늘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식전 15분 두유, 식전 계란 한 개, 따뜻한 마음 하나. 이 세 가지면 하루가 편해집니다. 이건 약보다 오래가는 습관이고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신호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 습관을 꾸준히 지켜나갈 때 몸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실제 반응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습관을 시작한 지 며칠 되지 않아 몸은 바로 신호를 보냅니다. 두유와 계란을 함께 먹은 날 아침, 식사 후의 느낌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먼저 배가 편안해집니다. 전에는 식사 후 금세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서 허리를 펴기도 힘들었는데 두유를 먼저 마시고 계란을 먹은 뒤엔 속이 가볍고 따뜻했습니다. 위가 갑자기 팽창하지 않으니 소화가 훨씬 부드럽게 이어지는 겁니다. 30분 안에 달라지는 건 혈당 그래프보다 몸의 감각입니다. 식사 후 졸음이 사라지고 손끝이 덜 저립니다. 식후 피로감이 줄어들고 심장이 두근거리던 증상도 점점 사라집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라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두유와 계란이 함께 들어가면 몸 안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두유의 단백질과 지방이 먼저 위를 감싸 밥이나 반찬이 들어올 때 속도를 늦추고 계란의 단백질이 인슐린 분비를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그 결과 포도당이 혈액으로 천천히 퍼집니다. 이 과정에서 혈당이 급하게 오르지 않으니 식후 피로와 졸음이 거의 사라집니다. 또 하나의 변화는 속이 따뜻해진다는 느낌입니다. 찬물이나 빈속 커피로 하루를 시작하던 분들이 두유와 계란을 따뜻하게 먹으면 뱃속이 편안해지고 장이 자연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건 단순히 소화가 잘 되는 수준이 아니라 몸의 리듬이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상하게 아침에 두유 한 팩 마시고 계란 먹었더니 점심시간까지 허기가 덜해요. 식사 후 혈당이 덜 오르고 오후에 졸지 않아요.
이건 모두 같은 원리입니다. 혈당의 급격한 출렁임이 줄어들면 몸이 불필요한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뇨는 단순히 수치의 병이 아니라 속도의 병입니다. 혈당이 얼마나 높으냐보다 얼마나 빠르게 오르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두유와 계란은 바로 그 속도를 조절해 줍니다. 몸이 급한 반응을 하지 않으니 마음까지 편안해지는 겁니다. 이 습관을 꾸준히 이어가면 하루하루 작은 변화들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식사 후 피로가 줄고 혈당 수치의 변동폭이 좁아지며 밤에 갈증이 덜합니다. 심지어 피부가 건조하지 않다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건 혈당이 안정되면서 몸속 수분이 균형을 되찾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습관을 실천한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변화가 있습니다. 몸이 전보다 따뜻해졌어요. 혈당이 안정되면 말초혈류가 좋아져서 손끝과 발끝의 혈액순환이 달라집니다. 당뇨로 인해 늘 차갑던 발끝이 서서히 따뜻해지는 걸 느끼는 순간 그제야 몸이 다시 살아난다는 걸 실감하게 됩니다. 이건 단지 혈당이 내려가는 게 아닙니다. 몸이 균형을 되찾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 몸은 작은 변화를 알아차릴 때부터 회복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당뇨는 큰 결심보다 작은 꾸준함이 이깁니다. 아침 두유 한 팩, 반숙 계란 한 개. 그 단순한 습관이 30분 만에 몸의 리듬을 바꿉니다. 이게 바로 약이 아닌 생활 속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 습관을 한 달, 석 달 이상 이어갔을 때 몸 안에서 어떤 변화가 축적되는지, 그리고 왜 꾸준함이 결국 혈당을 안정시키는지 그 실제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두유와 계란 한 개, 그 단순한 습관을 꾸준히 지켰을 뿐인데 몸은 생각보다 빠르게 반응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공복 혈당이 10에서 20 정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약을 더한 결과가 아니라 몸이 스스로 균형을 회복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였습니다. 그보다 더 놀라운 건 숫자가 아니라 하루의 리듬이 달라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예전처럼 무겁지 않았고 식사 후에 졸음이 덜 왔습니다. 손끝 저림도 줄었고 발이 따뜻했습니다. 밤마다 갈증이 심해 물을 찾던 습관도 점점 사라졌습니다. 몸이 차가워서 늘 담요를 덮던 분들도 요즘은 괜히 몸이 가볍고 따뜻해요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이건 단순히 혈당이 내려갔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몸 안의 속도와 순서가 바로 잡혔다는 증거입니다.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천천히 내려가면 몸은 불필요한 긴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에너지가 덜 낭비되고 그 에너지가 다시 회복력으로 돌아옵니다.
꾸준함은 약보다 강했습니다. 식사 전 15분, 두유 한 팩, 그 다음 반숙 계란 하나. 이 짧은 시간의 반복이 결국 몸을 바꾸었습니다. 한 달, 세 달, 여섯 달이 지나면 검사표 숫자보다 얼굴빛이 먼저 달라집니다. 얼굴이 밝아지고 눈동자가 맑아집니다. 혈당이 안정되면 피 속 산소가 잘 돌기 때문입니다. 몸 전체가 다시 생기를 찾는 거죠. 당뇨로 오래 고생한 분들은 다 느끼실 겁니다. 수치가 오르내릴 때마다 마음이 무너지고 하루하루가 불안합니다. 하지만 이 습관은 몸뿐 아니라 마음의 혈당도 안정시킵니다. 오늘도 해냈다는 작은 자신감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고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이게 반복되면 밤에 숙면이 가능해지고 그 수면이 다음 날 혈당을 또 안정시킵니다. 한 가지 변화가 또 다른 변화를 불러오는 겁니다. 두유와 계란 한 개는 단순히 음식이 아닙니다. 몸의 시간을 되돌리고 삶의 속도를 바로잡는 시작점입니다. 이 습관을 계속 지킨 환자분들 중엔 약을 줄인 분도 있고 운동을 더 즐기게 된 분도 있습니다. 예전엔 밥 한 끼가 두려웠는데 이제는 식탁이 편안해졌다고 하시더군요. 그 말 참 인상 깊었습니다. 이젠 밥 먹는 게 무섭지 않아요. 그 말 속엔 단순한 혈당 안정 이상의 변화가 담겨 있습니다. 몸이 안정되면 마음이 따라옵니다. 마음이 편해지면 식사도 천천히 하게 되고 그게 다시 혈당 조절로 이어집니다. 이건 하나의 고리가 만들어진 겁니다. 약으로는 만들 수 없는 생활의 순환입니다. 저는 이걸 생활 속 회복의 선순환이라고 부릅니다. 몸이 따뜻해지고 마음이 느긋해지고 그 느긋함이 다시 몸을 살립니다. 이 과정을 겪은 분들은 입을 모아 이렇게 말합니다. 예전보다 하루가 훨씬 길어졌어요. 밥 먹고도 피곤하지 않으니까 하루가 더 살아나요. 혈당을 잡는다는 건 단순히 수치를 낮추는 게 아닙니다. 삶의 리듬을 되찾는 일입니다. 두유 한 팩과 계란 한 개. 이 작은 변화가 하루를 편안하게 만들고 그 하루가 모여 인생을 바꿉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당뇨 관리가 오래 가려면 절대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 원칙, 그리고 이 습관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뇨는 평생 함께 가야 하는 길이라지만 그 길이 반드시 힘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몸의 리듬을 다시 세울 수 있다면 그건 질병이 아니라 관리가 됩니다. 두유 한 팩, 계란 한 개. 그 작은 습관이 몸을 따뜻하게 만들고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이건 거창한 치료법이 아닙니다. 몸이 지쳐있을 때 괜찮아, 나부터 챙기자 하고 스스로에게 건네는 하루의 인사입니다. 당뇨는 단 한 번의 결심보다 매일의 작은 실천이 더 중요합니다. 그 꾸준함이 몸의 시간을 되돌리고 삶의 질을 바꿉니다. 누구에게나 할 수 있는 단순한 방법이지만 그 단순함이 오래 갑니다. 하루 한 번 식전 15분의 여유, 두유 한 팩과 계란 한 개. 그 시간이 쌓이면 어느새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수치보다 중요한 건 오늘의 나를 관리하는 힘입니다. 그리고 그 힘은 아주 작고 평범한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혹시 지금도 당뇨 때문에 밥 한 끼가 두렵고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딱 한 가지 이걸 해보세요. 식전 15분 두유 한 팩, 그리고 따뜻한 계란 한 개. 이건 의학이 아니라 생활의 지혜입니다. 당신의 하루를 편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저는 이 채널을 통해 그런 지혜를 전하고 싶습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누구나 편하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의 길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다음 하루도 함께 걸어가고 싶습니다. 지혜의 백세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당신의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생활 건강 이야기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자신을 위해 작은 선택을 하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응원의 마음을 보냅니다. 당신의 하루가 오늘보다 조금 더 가벼워지고 조금 더 따뜻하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찾아오겠습니다. 함께 걸으면 건강도 인생도 훨씬 편안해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